2월 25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 17절로 22절, 27절로 33절 말씀. 요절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 27절 말씀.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게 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주님의 몸과 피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성찬례는 주님께서 베푸신 만찬을 기념하여 주님의 생애 안에 녹아있는 사랑을 기억하는 전례입니다. 성찬례 안에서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요, 주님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길벗으로 초대받습니다. 성찬례에서는 특별한 사람만이 커다란 빵을 먹거나 비싼 포도주를 마시지 않습니다. 똑같은 빵과 포도주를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함께 성찬을 나눕니다. 여성이나 남성이나 함께 성찬을 나눕니다. 장애인이나 비장애인이나 함께 성찬을 나눕니다. 이것이 예배 안에서 그리스도와 다른 피조물들과 한 몸을 이루는 성찬례의 중요한 의미일 것입니다. 성찬례 순서 중 분병례에서 빵과 포도주를 나눌 때 우리는 한 빵을 나누며 한 몸을 이룹니다 라는 고백을 함으로써 주님 안에서 높낮이 없는 공동체를 선포합니다. 누구나 그 빵을 공평하게 나누고 주님께서 죽으심으로 내어주신 사랑을 모자람 없이 공평하게 나누는 것이 신앙인의 삶입니다. 성찬을 베푸시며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너희들은 기억하여 이 예를 행하라 라는 말씀은 빵과 포도주를 나누는 행위만을 기억하라는 것이 아니라 성찬을 통해 주님의 일을 기억하며 우리도 주님과 같은 삶을 살아야겠다고 결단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의 살과 피를 먹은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주님의 삶을 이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